할렐루야. 사순절 새벽 묵상 사 일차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기 위하여 자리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마음과 자리를 정리하시는 동안에 잠시 묵상을 나눕니다. 몇 년 전 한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의 일입니다. 그 해에도 똑같이 사순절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이 더 사순절을 깊이 묵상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사순절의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절제하는 것, 나를 덜어내는 것, 이웃을 도와주는 것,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 사순절은 어쩌면 모든 것을 비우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을 비워내고 오직 십자가 하나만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기간이 사순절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미니멀리즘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은 필요하지 않다. 십자가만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 고백하는 그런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퍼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퍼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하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퍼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할렐루야. 사순절 새벽기도 묵상을 함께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사순절 새벽 묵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을 찬양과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사순절의 은혜 또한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꼭 아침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번 이상 말씀과 찬양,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셔서 경건한 사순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역사와 성경의 모든 역사의 시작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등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 그리고 아담의 후손이었던 가인과 아벨, 그리고 아벨이 죽은 후 다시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셋, 창세기 오 장에서 흘러가듯 언급되었던 에녹, 므두셀라, 그리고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던 노아까지. 살인자였던 가인을 제외하더라도 여섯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직 아브라함만 믿음의 조상이라 불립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역사적 인물은 모세와 다윗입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만나셨던 사람들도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가를 따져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절에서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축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또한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벗, 친구라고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에게는 무언가 특별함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성경에는 그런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의 일생에 실패하는 것들을 더 많이 보여줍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이방신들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노아의 후손, 그 중에서도 셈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이 대를 잘 이어오지 못했고 결국 우상을 섬기는 집안이었습니다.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지만 기근을 만나 이집트로 피난합니다.
거기에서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워 자신의 아내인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십육 장에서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인간적으로 이루고 싶어하여 첩을 들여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이십 장에서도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심지어 이때에는 이미 나이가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거짓말을 해서 서로 곤란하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물론 잘한 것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노년에 얻은 자식 이삭을 아끼는 마음이 엄청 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합니다. 이삭을 바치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주저함 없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산으로 이삭을 데리고 가서 바치려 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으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후의 일입니다. 이 일 때문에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할 만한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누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고 누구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오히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선택해 주셨다, 사랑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한 것이 있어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원리이며 동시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 주신 예수님의 사랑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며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기도 전에 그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도 동일한 은혜로 십자가의 사랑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